안녕하세요. 이슈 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 화요일 시간외 급등주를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 화성밸브입니다. 화성밸브 동양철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뉴보텍, 한국주철관, 하이스틸, 정산애강 등이 시간외 그, 어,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이는 그 서울시에서 상수도관 삼천칠십삼 킬로미터를 어, 교체한다는 소식 속에서 예, 배관용 테마가 어, 어제죠. 예, 어제 이슈가 터지면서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약간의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예, 테마가 좀 내려앉았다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비롯해서 예, 상위 어, 종목을 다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화성밸브는 국내 일 위 밸브 전문 기업이죠. 네, 그리고 동양철관은 상수도용 강관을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그 뉴보텍은 친환경 그 상수도관을 만드는 예, 그런 이슈로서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가 오늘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 그 한국주철관도 예, 상수도 배관을 만드는 업체고요. 그리고 수도 정비계획 그 관련주로서도 예, 많이 나옵니다. 자, 하이스틸도 이제 강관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가스관도 만들고 있죠. 그리고 정산애강도 예, 그 배관, 예, 그 급수 급탕용 배관재 및 난방용 배관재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요 관련주들이 내일은 오전에 그 조금 강세를 보이지 않겠나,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시간에 그 상승 종목 중에서 멜파스가 예, 구 점 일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크게 볼 이슈가 없습니다. 그냥 단지 그 지난 삼월 이십이일 날 예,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하면서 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센서 전문 업체고 바이오 포인트, 그리고 터치 센서, 칩셋, 스위치, 터치 휠 모듈 등을 이제 만드는 그런, 어, 회사입니다. 그래서 피씨비 테마로 해서 예, 피씨비 쪽이 올라오면 올라오는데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고 매수세가 상당히 몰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시간에 오 점 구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요거는 최대 주주인 그 에스엘 바이오닉스가 동사 그 매각을 추진한다는 소식 속에서 어제부터 예, 상승세를 어, 뛰는 종목인데, 매각 이슈는 항상 좀 오래 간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죠. 요거는 이제 매각 될 때까지는 좀 지속적인 상승을 보인다. 그래서 어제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종목은 좀 가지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장중에 좀 많이 빠졌죠. 광림, 쌍방울 등이 시간외에서 어, 광림은 사 퍼센트, 쌍방울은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광림, 쌍방울은 이제 보면 안 돼요. 금호 에이치티가 새롭게 에디슨 모터스의 재무적 파트너로 참여한다는 이슈가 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광림이나 쌍방울 그룹주들은 이제 보는 게 아니겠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이티세미콘, 예, 시간외에 삼 점 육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요거는 좀 문제가 있어요. 그, 어, 요거는 이제 그 에디슨 모터스 그 대금을 그 지불을 못해서 계약 해지를 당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에이티세미콘이 시총의 네 배의 자금을 조달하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상한가 네 번을 갔습니다. 상한가 네 번을 갔죠. 그리고 지금 조정을 받는데, 이제 시장에서 정말 그런 돈이 만들어질 수 있냐라는 의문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을 받고 오늘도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 그 삼자 배정 씨비라든지 이제 요런 거를 발행하는 업체가 페이퍼 컴퍼니라고 합니다. 페이퍼 컴퍼니. 없는 회사예요. 그냥, 어, 실질적인 일을 하는 회사가 아니라 인플루언서 랩이라고 해서 그냥 회사 이름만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 비더블유와 씨비 그리고 유상증자 등에서 이천백억 원 정도의 자금을 정말 조달할 수 있느냐 의문이 생겨서 급, 급락을 했다가 지금 현재 주가에서 내일 뭐 어떤 이슈가 나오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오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어, 많이 내렸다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게 있잖아요. 혹시 진짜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혹시 진짜 그 이천백억 원을 가져오면 어떻게 할 거야? 그때는 정말 이만큼 내렸는 폭 다시 올라가겠지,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내일 어떤 좋은 반대적인 어떤 언론이라든지, 어, 회사에서 이야기가 나온다면, 음, 반등할 수도 있지 않겠냐. <laughs> 저도 똑같은 생각이 들기는 들어요. 그렇지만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어, 리스크가 큰 업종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화일약품입니다. 화일약품은 이제 마리화나 관련주로서 좀, 어, 주가를 많이 올렸었는데, 오늘 상승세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금호 에이치티 때문 아닌가 싶습니다. 화일약품의 최대 주주가 금호 에이치티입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로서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있고요. 그 크리스탈 지노믹스도, 어, 금호 에이치티가 대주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일약품도 예, 금호 에이치티가 상승을 하면 내일, 어, 동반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엔에스엔입니다. 엔에스엔은 그 자전거 관련주입니다. 자전거, 예, 봄철 자전거. 그리고 요즘 뭐 영원무역도 잘 가고 있죠. 예, 영원무역.
영원무역도 그 자전거 테마거든요. 예. 지금 상당히 강세를 보이죠. 일 분기 실적 호실적이 예상되면서 영원무역 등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면서 엔에스엔도 예, 따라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금강철강입니다. 금강철강은 뭐 윤석열 관련주로서 급등을 했다가 지금 이제 급등을 하는 건 철광석 가격 상승에 의한 예, 급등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어, 그 유럽 최대 철강 공장이 피격이 당하고 러시아 최대 철강 기업이 이제 부도 위기에 있으면서 철강 관련주들이 상당히 강하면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강철강 어, 지금 자리는 사실 좀 높아요. 예, 지금 자리는 사실 좀 많이 높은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시간외에서 어, 삼 점 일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음, 앞전 영상에도 한번 언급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올라올 장중 이슈 테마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종목은 제가 들고 왔는 이유가 이렇게 하한가까지 맞을 이슈가 어, 나온 게 없습니다. 단지 있다면 다섯 개 종목에 대해서 어, 식약처로부터 해서 약사법 위반 과징금이 나왔습니다. 원래는 그 거래정지 삼 개월이었는데, 예, 거래정지 삼 개월인, 어, 거래정지가 아니라 이제 제조, 약품 제조 정지 삼 개월이었는데, 어, 그거를 이제 과징금으로 가름 처리를 했습니다. 일억 칠천구백만 원 가름 처리를 해서 일억 칠천구백만 원의 과징금만 받는데 이게 과연 하한가를 맞을 이슈인가? 음. 그게 장중에 한때는 그 배임 횡령 찌라시도 돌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말 그대로 찌라시인 것 같고, 어떤 에이치티에스의 그 언론에도 보도가 되지 않는, 예, 그런 이슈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유나이티드 제약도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뭐 장중에 있었던 이슈들, 음, 포괄적으로 봐도, 예, 포괄적으로 봐도 가장 핫했던 건 금호 에이치티죠. 금호 에이치티 이슈가 상당히 강했고, 그리고 국제약품, 예, 세프미녹스 주사가 중국 일시성 평가를 통과했다는 소식 속에서 급등을 했죠. 예, 항생제입니다. 항생제. 예, 항생제 종류인데, 근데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권리락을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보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에코프로가 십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시총이 이조 원이 넘는 건데 십이 퍼센트를 움직였습니다. 지속적인 어느 상승세가 예상이 됩니다. 에코프로 하면 달리면 많이 달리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달리는 종목입니다. 예.
지금 기간 조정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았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는 십육만 천 원입니다. 그, 거기까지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은 한 만 천, 저 십일만 원이나 한 십이만 원 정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오전에, 예, 일단 뭐 볼 종목으로는 그 화성밸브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배관용 밸브. 그리고 저는 일단 오늘 금호 에이치티에 몰빵을 했습니다. 한 이틀 정도 가져갈 생각이고요. 어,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화일약품 쪽도, 예, 보셔도 좋겠다 싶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이긴 해요. 예, 상당히 고점이긴 한데 오십이 주 신고가가 오천삼백구십 원인데 금호 에이치티가 상승을 하면 화일약품도 따라서 상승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이죠. 자, 여러분들 선택은 어떤 겁니까? 예. 팔로미, 예, 금호 에이치티 다 따라오십시오. <laughs> 투, 투기 아닙니까? 그죠? 예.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닷컴의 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